이 차를 처음 봤을 때 딱 한마디가 떠올랐습니다. 이게 진짜 현대차야. 여러분, 오늘 보여드릴 건 단순한 세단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럭셔리, 이름부터 럭셔리죠. 하지만 이건 그냥 이름이 아닙니다. 이번 모델은 정말로 한국 프리미엄 세단의 정의를 다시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Gearshift Korea입니다. 오늘은 그랜저의 새로운 진화, 이천이십육 그랜저 럭셔리를 만나보겠습니다. 이 차, 디자인부터 실내, 성능까지 모든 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정말로 BMW 다섯 시리즈나 벤츠 E클래스를 위협할 만큼 달라졌을까요? 지금부터 확인해 봅시다. 먼저 디자인부터 볼까요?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전면부는 한마디로 존재감 그 자체. 그랜저 특유의 패밀리 룩이지만 훨씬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전면 그릴은 일체형으로 통합되어 있으며 엘이디 라이트는 수평으로 쫙 뻗어 있습니다. 마치 전기차처럼 깨끗한 인상인데 사실은 완전한 내연기관 세단이에요. 하지만 이 느낌, 진짜 프리미엄 전동화 감성입니다. 옆 라인을 보면 차체가 길고 낮게 떨어지죠. 전체적인 비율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휠 디자인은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십구 인치, 그리고 도어 하단의 크롬 라인으로 시각적인 안정감까지 줍니다. 후면부는 완전히 새로워졌어요. 리어 램프가 좌우로 길게 연결되어 있고 그랜저 엠블럼이 중앙에 큼직하게 자리 잡았죠. 밤에 보면 그 조명이 진짜 예술이에요. 딱 보면 아, 이건 그랜저다 하는 시그니처 존재감. 그런데 흥미로운 건 디자인은 미래적인데 전체적인 느낌은 고전적인 품격을 잃지 않았다는 거예요. 마치 클래식과 하이테크의 절묘한 조화랄까. 외관만 보면 이게 제네시스인가 싶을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진짜 감탄이 나옵니다. 도어를 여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건 정숙함. 문을 닫는 소리조차 묵직하고 부드럽죠. 실내는 완전히 럭셔리 브랜드급이에요. 대시보드에는 나파 가죽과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고 있고 중앙에는 대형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두툼하면서도 손에 착 감기고 시트는 전자식 조절 기능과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이 거의 없어요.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도 완전히 프리미엄급이에요. reclining 기능, 독립형 공조 시스템, 그리고 이 열 전용 터치스크린 컨트롤러까지. 특히 이번 모델은 조용한 럭셔리라는 표현이 딱 맞아요. 주행 중 노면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고 엔진 진동도 최소화되었습니다. 현대가 정말 신경 쓴 게 느껴져요. 실내 조명은 감성적으로 세밀하게 조절됩니다. 상황에 따라 빛의 색과 밝기가 변하고 음악 리듬에 맞춰 조명이 반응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런 세심함은 예전 그랜저에선 볼 수 없었던 부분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진 눈과 손, 귀로 느끼는 럭셔리였다면 이제는 심장이 반응할 차례입니다. 과연 이 거대한 세단이 달릴 땐 어떤 느낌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그 비밀을 풀어봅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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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 이 스크립트, 파트 이 스크립트. 이제 본격적으로 심장을 살펴보죠. 이천이십육 그랜저 럭셔리에는 삼 점 오 리터 스마트 스트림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 삼백오 마력, 최대 토크 삼십육 점 오 킬로그램, 엠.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부드러우면서도 묵직한 가속감을 만들어냅니다. 엑셀을 밟는 순간 차체가 아주 자연스럽게 앞으로 미끄러지듯 나가요. 소리도 조용하지만 묵직하게 깔리는 엔진음이 귀를 자극합니다. 럭셔리 세단은 빠르면 안 된다는 편견, 이 차 앞에서는 통하지 않아요. 주행감은 정말 안정적입니다. 고속도로를 달릴 때 바람 소리도 거의 들리지 않고 차체의 흔들림이 최소화되어 있습니다. 코너를 돌아나갈 때도 묵직하게 중심을 잡아주는 느낌. 이건 마치 지팔십과 에쿠스의 장점을 동시에 합친 듯한 주행 질감이에요. 그리고 서스펜션, 진짜 부드럽습니다. 노면이 거칠어도 실내로 충격이 거의 전달되지 않아요. 도심에서는 우아하게, 고속도로에서는 여유롭게, 그야말로 품격의 이동수단이죠. 기술적으로도 그랜저는 더 똑똑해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는 차세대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선 중앙 유지, 자동 차간거리 조절, 정체 구간 자동 재출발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또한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가 개선되어 주차 시 카메라 화질이 훨씬 선명해졌어요. 그리고 리모트 스마트 파킹 기능을 통해 키 하나로 차량을 전진, 후진시킬 수 있죠. 안전사양도 최고 수준입니다. 십 에어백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교차로 회피 기능까지. 현대차가 안전에 얼마나 진심인지 느껴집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이천이십육 그랜저 럭셔리의 예상 가격은 약 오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해서 풀옵션 기준 육천오백만 원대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재밌는 포인트는 BMW 다섯 시리즈나 벤츠 E클래스와 비교했을 때 옵션 대비 가성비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 차들은 기본 옵션으로도 팔천만 원이 넘지만 그랜저는 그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비슷한 수준의 기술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심지어 실내 마감 품질은 어떤 부분에서는 독일차보다 낫다고 느껴질 정도예요. 그랜저 럭셔리는 이제 더 이상 국산 중대형 세단이 아닙니다. 이건 진짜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 도전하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현대차는 이 모델로 분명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럭셔리를 정의할 수 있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만약 이 차와 BMW 다섯 시리즈가 나란히 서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키를 선택하시겠어요?
그랜저 럭셔리, 이제는 그 이름이 단순히 익숙한 게 아니라 진짜로 자부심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한국 럭셔리의 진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Gearshift Korea였습니다.